네, 안녕하십니까. 대박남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구 일 토요일이고, 자, 지금 여전히 강하게 이 차 불장이, 알트코인 불장이 일어나면서 다들 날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냥 내려오니까 낙폭과대 반등으로 완벽한 정배력이 아니지만은 다 그냥 가고 있는 그냥 운빨장이에요. 네. 비트코인은 그래서 방송을 할 필요가 없어. 이제 비트코인이 떨어지느냐 언제까지 가느냐 이게 중요하지. 이게 중요하지. <clears throat> 무슨 종목이 좋고 나쁜, 좋고 나쁜 거 없어. 비트코인은 코인이, 비트코인이 떨어지면 다 떨어지고 가면은 다 간다. 이게 그래서 비트코인은 참 쉬운 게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이 떨어질 때만 안 하시면 되겠죠. 네. 그럼 비트코인이 언제까지 갈 것인가? 이미 저는 뭐 과매도 저기 너무 많이 올라갔다, 오버슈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언제 떨어져도 이상하지가 않아요. 지금 밴드를 설정하면 밴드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 밴드가. 네. 저는 이게 너무 많이 떨어져 가지고 여기서부터 올라온 거기 때문에 밴드를 딱 터치하고 끝나거나 아니면은 살짝 돌파를 하고 그리고 떨어질 걸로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왜냐면은 예전에 코스피 종합 차트가 예전에 월봉으로 보시면은 자, 여기서 비트코인도 똑같이 버블이 일어나고 요 자리를 깼다가 이렇게 올라오고 밴드, 밴드 상단이 여기인데 여기를 이만큼 비트코인 여기 코스피는 이만큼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고 했죠. 그래서 얘도 이만큼 올라가. 그냥 아직은 좀 요만, 요만큼이네. 그러니까 이만큼 더 남았지. 그렇지만 얘는 요 자리를 깨고서 요만큼 떨어진 거고, 비트코인은 조금 더 빼다가 올라갔기 때문에 요만큼 올라가면 이 정도? 이 정도나 이 정도까지는 올라가다 떨어지지 않을까 했는데 조금 더 올라갔어 지금. 어떻게 보면 오버슈팅이다. 내년 일월 달에 뭐 이티에프 상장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일월 달까지는 횡보 등락하면서 지금 비트코인이 왜 올라가고 왜 떨어, 왜 횡보 등락하느냐.
아직 갈 종목은 갔고 못 갈 종목은 못 갔기 때문에 못 갈 종목 지금 가고 있는 중이에요. 마지막으로. 그러다가 이제 못 갈 종목 다 가면은 다 갔니 하면서 이제 그리고서 조정이 올 겁니다. 그때 잘 빠져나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떨어지면 다시 재매수 하셔가지고 앞으로 그냥 이억 가보자, 삼억 가보자 하시면서 그때부터는 이렇게 많이 올라갔을 적에 그때 파시고 그래야 되는 거고, 아무튼 이 장에 이런 하락장만 잘 피해가면은 여러분들 여기서 사가지고 물리신 분들 다 이제 본전, 본전 이상으로 올 겁니다. 자, 어떻게 보면은 저는 일봉으로 보시면은 전에 그랬죠. 전에 이전 방송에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이게 지지다. 제 예상으로는 여기서 뭐 이탈됐다가 이러다가 떨어질 수도 있다라고 했는데, 근데 이제 얘가 이탈도 안 되고 기준선, 이게 기준선이거든요. 네. 기준선 이십일선 파라볼릭에서 그냥 서서 조정 받다가 후 가버렸어 이렇게. 이 지지만 여기만 안 깨면 홀딩인데 이미 지금 많이 올라갔지. 지금은 어떻게 됩니까? 지금은 그냥 오일선 이탈되면은 일단은 비중을 줄이는 게 좋아요. 그리고 요거 이 보이는 추세, 그냥 보이는 추세 이탈되면은 당연히 현금을 넉넉히 챙겨 놓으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네. 어디까지 갈 건가? 저는 이제 파동상으로, 지금 추세보다는 파동상으로 봐야 돼요. 파동상으로. 파동상으로는 육천만 원 기준 육천육백만 원, 육천삼백만 원 매도 적정가고 육천삼백만 원까지 갈지 어디까지 갈지는 모릅니다. 근데 육천만 원부터 매도 적정가예요. 저게 원래가. 지금부터 경계를 하셔야 되고, 추세상으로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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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바닥 쌍바닥과 그 중간이 박스권인데 여러분들도 다 그으실 수가 있고, 그 박스권을 지금 돌파했어요. 지금 돌파. 그럼 이제 여기죠, 여기 여기. 근데 여기도 돌파했어. 원바닥의 이전 고점 여기죠, 여기. 제 기준은 여기에요. 네. 근데 여기도 근접해도 매도요, 돌파해도 매도니까 지금 돌파해도 매도요가 정석이에요. 네. 자, 근데 또 어디까지 이거, 이거를 또 돌파했기 때문에 돌파 지지받고 또 어디까지 갈지 모르지. 또 나중에 또 일억 가거나 뭐 이억 가면은 또 아이고 하지 마시고, 일단은 그러면은 추세를 이탈한 선이 저항이거든요. 그럼 어떻게 보면 이 추세를 이탈한 선, 그러니까 예전에 비, 알, 저기 코스피도 여기, 여기, 여기 이 정도까지 간 거야. 그러니까 여기까지. 얘도 그러면은 이렇게 외봉, 쌍봉 여기서 이게 하나의 외봉이면 하나의 쌍봉 이 정도까지는 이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재수가 좋으면은. 근데 그러기는 쉽지가 않고 제 생각에는 육천삼백만 원 정도 가면은 거기가 고점이지 않겠냐, 제 생각은 그래요. 자, 그리고 이것도 추세고, 이거, 이거 딱 거의 걸렸네. 거기 이것도 추세니까 지금 거기 걸렸어. 그 여기랑 여기랑 그 중간이 여기니까 이 정도. 거기가 한 육천삼백만 원, 오백만 원이거든요. 그 정도 가면은 거기는 이제 고점일 겁니다. 비트코인이. 주식이 주구장창 계속 가는 건 없어요. 또 이렇게 정배열이 아니면은 분명히 조정받으러 내려옵니다. 이제. 그러다가 이렇게 하다가 훅 가면서 이억, 삼억 가는 거지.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또 가고 이렇게 또 가고 이런 건 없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주식의 정답은 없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긴 하지만, 하지만은 그럴 확률이 떨어진다라는 거죠. 아무튼 지금은 활발한 종목 테마 장세장이고, 일단 코인은 접어두고 알트, 비트코인은 접어두고 알트코인을 좋은 거를 잡아야 되는데, 이 지금 왁스가, 왁스가 지금 구름대 위에서 이런 식으로 최대 역대급 거래 터지고 그 종가를 돌파하고 내려오고 돌파를 하고 내려왔다가 내려왔다가 지금 쌍바닥 치고서 이제 돌파를 하고서 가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이 지금 하락 추세도 지금 돌파한 시국입니다. 그래서 얘는 이십일선까지 분할 매수. 근데 원래는 지금 분봉 보고서 열심히 분봉 비중을 많이 하려면은 분봉 보고서 어떤 딱 지지 라인을 긋고서 거기까지 손절 잡고서 몰빵을 쳐야 되는 게 왁스다. 이런 형태, 삼각수렴 형태에서 추세를 돌파할 적에 뭐 백 퍼센트 간다는 보장은 없어요. 왜냐하면은 지수가 비트코인이 날아가고 가면 얘도 떨어지겠지. 근데 지금 이런 형태에서 날아간 게 엄청 많아요. 오늘 자고 났는데 막 오십 퍼센트 올라갔고 내일은 뭐 백 퍼센트 올라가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 목표가는 이백 원이다. 이백 원, 이백십 원이다. 거기라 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지금 다 칠백이십일 선, 저 선이 칠백이십일 선인데 칠백이십일 선을 다 올라갔어. 대부분이 올라가고 또 조정받다가 또 훅 갑니다. 이렇게 또. 그렇지만 일단 여기까지 가면 조정받을 확률이 크기 때문에 칠백이십일 선 얼마야? 칠백이십일 선이 백사십육 원이긴 한데 일단 근데 얘는 칠백이십일 선에서 저항은 받을 수, 그러니까 여기서 일부 팔았다가 떨어지면 재매수 하시고, 그러다가 이백 원 이상까지 요렇게 갔다가 저항받고서 후 갔다가 그리고 조정을 받다가 어디까지 가느냐는 그건 모르겠어요. 이제 이백 원까지는 가지 않을까 싶은 게 이 왁스입니다. 왜냐면은 월봉이, 월봉이 지금 원래 이런 차트를 원래 하는 게 아니야. 근데, 근데 다 가잖아요. 다른 차트들도 다 이렇습니다. 원래 그냥 낙폭과대 반등으로 재수가 주면 훅 가고, 뭐 재수가 주면 이렇게 가스도 폭발했고, 네. 재수가 주면 훅 갔는데 원래가 뭐 이 정도는 반등할 수가 있는 거야. 이렇게. 원래는 횡보등락 고점이 높은 종목은 다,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되는 게 마찬가지인데 코인이 가니까 다 가는 중이죠 지금. 그래서 이변성 보는 건 이변성. 월봉이 지금 사상 최대 거래 터진 종가를 돌파를 했잖아요 지금. 그리고서 가니까 어, 월봉이 사상 최대, 일봉, 주봉, 월봉이 사상 최대 거래 터진 종가를 돌파를 하려다가 한 달 접어주고 이번 달에 빵 돌파하면서 파라볼릭이 골든 나면은 강하면 강한 대로 약하면 약한 대로 그때 매도를 하는 거예요. 네. 파라볼릭 골든 나면은 여기, 여기죠. 이백, 이백 원, 이백십 원 이 정도, 이백십 원 정도 가지 않을까 제 예상은 그래요. 네. 근데 이백 원은 짝수기 때문에 원래 짝수는 변곡점이 아니라 홀수, 홀수 삼백 원대가 원래가 파는 겁니다. 원래가. 근데 이제 이백 원대에서 조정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백 원 넘어가면은 그때 파세요. 음. 또 물론 가다가 비트코인이 나락으로 가면 먼저 팔아야 되겠죠. 아무튼 어디까지 가느냐가 중요한 아니라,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최대 거래 터지고 추세를 돌파할 적에 이때 주식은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도 분할 매수, 당일 시가 이하 오일선 근접 시 십 퍼센트 이내 선매수, 이십일선에서 일단 몰빵이 정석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럼 저번에부터 왁스 잘 보시라고 했죠. 왁스 이 지난 영상에서도 약, 왁스를 잘 보시라고 설명드렸고, 근데 지금 안 올라간 게 없죠. 그러니까 딱 매수권에 있는 건 없어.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제 추세를 돌파하는 왁스를 말씀드리는 거고, 두 번째 종목은 뭐 다른 것도 지금 뭐 에이다 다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도 많이 안 갔고 다 그냥 월봉이 다 파라볼릭 골든 나면서 어디까지 가느냐, 그게 관건이죠. 비트코인 골드도 많이 안 갔고 나머지 종목들도 다 많이 안 갔어요. 그러니까 한 번쯤 불장이 더 올 겁니다. 아마도 대충 대충 이렇게 봉이 대충 이 정도, 뭐 이 정도는 아니더라도 대충 이 정도는 올라가겠지. 다들 다들 그 정도는 뭐 상승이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계속 종목 테마 장세 하시는데, 그런데 지금 비트코인을 하는 게 아니라 주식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비트코인은 운빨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그리고 특히나 아니 지금 이게 예전에 상장 폐지된 게 되게 많이 있죠.
되게 이제 쭉 내려오면서 상장 폐지가 엄청 됐잖아요, 예전에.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은 투기성이다? 투기죠. 투기는 맞는데 이제 없어지면 어떡하냐. 이게 지금 비트코인을 하는 리스크야. 근데 이제 없어질 종목은 다 없어졌어. 근데 이제 지금도 없어지는 종목이 가끔 나올걸요. 네. 여러분들이 이제 운이 없어가지고 그 없어지는 종목만 또 잡는 분들도 있고, 우리들은 보통 운이 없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운빨이기 때문에 운이 없는 분들은 비트코인을 하긴 하되 적당히 하시고, 왜냐면은 사자마자 떨어지니까. 뭐 없어진다가 아니라 또 없어질 수도 있고 또 사자마자 떨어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적당히 하시고, 여전히 이변성 투기성이지만은 그래도 예전보다는 훨씬 더 푸근하죠. 네. 상장 폐지 될 확률이 별로 없죠 이제. 자, 그래서 많이 안 올라간 거, 많이 올라갔는데 그런 것만 쫓아가지 않으면 됩니다. 비트코인은 지금 좀 아직 덜 간 거, 지금 이렇게 이 차 불장이 이미 일어나고 있는데, 이렇게 일어나는 이유는, 아니 예전에 이렇게 솔라나 많이 갔는데 더 가고 있는데 다 이렇게 막 날라갔어. 가, 네옴, 룸 네트워크, 가스 폭발하고 막 날라갔어. 근데 다른 종목이 아직 안 갔잖아요. 안 간 종목 지금 가는 거야. 그러니까. 자, 그러면서 아이큐도 이제 바닥에서 저는 뭐 최대 거래가 저는 중요하다 보거든요, 항상. 아이큐도 여기서 지금 원래 구름대가 이렇게 있으면 원래 하는 게 아니긴 한데 지금은 그런 거 따지면 안 돼. 지금 최대 거래가 여기서 빵 터지고 쭉 조정을 받다가, 그럼 이렇게 보면은, 그리고 주식을, 주식이든 코인이든 고래기법을 열심히 배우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응. 고래기법 날인의 정희영님 유튜브에서 찾아가지고 배우시고, 최대 거래 터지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열하나. 이미 열하나 끝났어. 조정은 끝나고서 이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얘가. 근데 더럽게 못 가고는 있는데 뭐 가고는 있어. 얘도 많이 올랐어요, 저기. 많이 올라오니까 그렇게 빵은 못 사주고서 계속 횡보 돈다. 주식이라는 게 갑자기 어느 순간 이평물집에서 빵 싸주는 게 있고, 그 조정을 막 바닥 갔다가 마지막에 훅 싸주는 게 있죠. 네. 마지막에. 지금 마지막에 훅 싸줄 종목이 아이큐. 지금, <coughs> 지금 칠백이십일 선. 가지도 않았어요.
이 선이 지금 칠백이십일 선인데 칠백이십일 선 얘도 뭐 쏴준 것도 없지. 어, 차트가 엄청 좋죠. 칠백이십일 선 이제 돌파했어 이제. 자, 칠백, 얘가 여기서 또 역대급 거래가 들어왔고, 여기네, 여기. 아직은 돌파 못했어, 얘가. 아직은 돌파를 못했지만은 칠백이십일 선을 돌파하고 내려왔다가 다시 돌파했어, 지금. 다 지금 마찬가지로 얘도 완벽한 정배열이 아니기 때문에 원래는 떨어져야 되는 게 정석이지만은, 근데 나머지 종목들도 다 그냥 역배열 상태에서 다 날아가고 있다. 그냥 지금은 그냥 하는 거다. 그리고 돌파하고 내려와서 지금 돌파를 하고서 본격 상승 기대 국면입니다. 이제 본격 상승. 이제 일봉이 파라볼릭이 꺾여가지고 이렇게 지금 그러니까 트레이딩 관점으로 여러분들 뭐 나중에 이제 지수가 조정받으면서 비트코인 조정받으면서 떨어지면서 아이고 하면 나를 저를 찾지 마시고, 일단은 하단 추세 손절 잡고, 하단 뭐든지 하단 추세 그냥 보이는 추세 깼다고 해가지고 뭐 깨면은 또 육십일 선 타고 갈 수도 있고, 그렇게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데 모르지만은 어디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또. 그러니까 이렇게 하단 추세에 손절 잡고서 분할 매수를 하시는 겁니다. 분할 매수 해가지고 추-, 파라볼릭이 골든 나면은 뭐 parabolic 골든 나도 갈 수도 있고, 골든 발락을 뭐 이렇게 하다가 뭐 골든 나면 이렇게, 원래는 이게, 이게 정석이거든요. parabolic 골든 나니까 하나 둘 셋 넷 사 일째 골든 발락 이렇게 했잖아요. 이렇게 또 데드 났어. parabolic이 항상 살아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근데 지금은 parabolic 골든 나도 이 위에서 놀다가 그냥 이렇게 후 가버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지금 이제 조만간 조만간 뻗어줄지 않을까 싶은 게 아이큐. 근데 이제 이 왁스 같은 경우는 얘도, 얘도 지금 parabolic이 골든 났죠. 그냥 이렇게 될 수가 있어. parabolic 골든 나고 골든 발락을 했죠. 그리고서 가고 있지 지금. 이런 식으로 아이큐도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서 내일 막 올라갈 적에 추격 매수하는 게 하는 게, 하는 게 아니라 골든 발락이 나올 적에 parabolic까지 분할 매수하시는 겁니다. 근데 이제 지금 장은 parabolic 골든 발락, parabolic까지 저 사다가는 다 놓친다. 그냥 가버린다. 그래도 여기서 몰빵하면 안 되겠죠. 이 왁스처럼 지금 비트코인 아이큐는 여기거든요. 내일 올라갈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몰빵을 했어 본인이. 이렇게 떨어졌는데 더 떨어지면은 이 손절폭이 너무 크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항상 무슨 손절 기준을 잡고 하시던지 또는 분봉 보고서 손절 기준을 잡으셔야 된다라는 거 명심하시고. 근데 지금은 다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내년 일월 일단 씨엠이 페드워치에서 보면은 내년 상반기 상반기 금리 인하 가능성이 뭐 육십오 퍼센트다 라고 하는데, 근데 씨엠이 페드워치 보면 육십오 퍼센트가 아니라 오십육 퍼센트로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금리 인하 플러스 일월 또 상장 이슈, 저기 이티에프 상장 이슈 그런 것 때문에 가는 건데, 일월달 뭐 금리 인하되면서 뭐 삼월달, 일단은 유월, 오월달이 금리 인하 시점이거든요. 근데 삼월달은 좀 빠르고, 그렇다고 해서 그냥 내년 오월, 오월 때까지 금리 인하 시작되는 전까지 올라갈 건가? 그건 아니고, 내년 일월달 뭐 중순 그때 뭐 상장 이슈, 이 주식을 못 하시는 분들이 그게 문제야 이게. 어, 내년 일월달에 이티에프 상장 이슈로 막 올라갔어. 그럼 내년 일월달에 상장됐다라고 하면은, 야 상장됐으니까 날아간다. 그게 아니라 그럴 수도 있겠지. 그렇지만 그때는 재료 소멸, 재료 소멸이죠. 재료 소멸. 그러니까 그때 상장되면은 번쩍일 때 그때 빠져나와야 되는 거 원래가. 야, 이렇게 뭐 가다가 상, 이렇게 가다가 상장됐어요 하면서 막 올라가. 그때 조금이라도 올라가. 그러면 그때 빠져나와야 돼. 그때. 그래서 상장됐기 때문에 재료 소멸 하면서 쭉 이제부터 조정. 개인들이 여기서 많이 물리죠. 여기서. <clears throat> 그때까지만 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안전. 어, 정답이 없기 때문에 상장하고 나서 날아갈 수도 있어. 하지만 보통 그때가 재료 소멸이다. 재료 소멸. 그걸 명심하시고, 그때 막 갈 적에 샀는데 막, 오, 야, 왜 이러냐 이거 폭락 나오네. 빨리 빠져나오세요 그때. 또 들고 있다가 그때 막 갈 줄 알았는데 멍 때리면 안 되고 그때 바짝 긴장, 긴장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마치고 이 왁스 첫 번째 관심 종목 왁스 잘 보시고, 원래 주식이 삼각수렴 형태에서 추세를 돌파할 적에 사는 건데 또 최대 거래 터진 종가도 지금 돌파했다. 일봉도 월봉도 주봉도 돌파한 이 왁스. 근데 어차피 다 그냥 낙폭과대 반등 이변성이다. 월 주봉도 parabolic golden 발락을 했고, 이번 달에 그러니까 월봉이 parabolic golden 나면은 먹고 파는 게 장땡인데, 월봉이 parabolic golden 날 때가 한 백팔십 원 그 정도겠죠. 월봉이 parabolic golden 날 때 그때 경계하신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러면은 돈 많이 버셔가지고 여러분들 건물 짓고, 저기 어, 예전에 비트코인 사가지고 우리 집 근처에 한 육십억짜리 빌딩 사신, 건물을 사신 분이 있대요. 그런 분이 이제 어떻게 건물, 저희 비트코인으로 돈을 많이 벌었을까요? 기가 막히게 잘해서 했을 가능성이 또 있지, 있겠지만은 그럴 가능성은 없고, 이런 바닥에서, 바닥에서, 바닥에서 주식이든 코인이든 다 그게 정답이야. 네. 바닥에서 사가지고, 야, 이거 좀 엄청 벌었어 오늘.
그냥 들, 갈 때까지 갔는데 냅뒀는데 엄청 가니까 팔고, 좀 덜 가면은 안 팔고, 덜 가니까 안 팔았는데 떨어져도 그냥 냅뒀는데 엄청 가니까 팔았지. 그냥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빌딩 샀죠. 건물 샀죠. 또 바닥에서 또 열심히 기회 사면 돼요. 이렇게. 근데 많이 사준 것은 원래가 시간이 오래, 오래, 오래 걸리는 거예요. 원래, 원래가. 근데 적당히, 근데 이렇게 아마도 이렇게 갔다가 조정받고 또 우상향, 우상향으로 또 계속 가지 않을까. 이렇게 쭉 이렇게 <clears throat> 결국에는. 그럼 얘도 뭐 나중에 지나갔더니 만원 갈 수도 있겠죠. 음. 그래서 지금 바닥에서 사가지고 그냥 돈이 여유가 있으신 분은 사가지고 냅두면 됩니다. 그래야 이제 인생이 바뀌지. 저 고점에서 제가 이제 동네 아줌마, 동네 사람들한테 비트코인을 여기서 사라고 했는데 여기서 사, 여기서 사라, 여기서 사라 했는데 안 사. 안 사다가 여기서 사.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리고 지금은 위험하다 했는데 지금 사. 아니다, 나는 지금 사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인생이 망했어. 거꾸로야, 거꾸로. 하란 대로 해야지, 거꾸로. 지금도 어디, 어떻게 됩니까? 지금이 비트코인 뭐 육천만 원이 지금이 고점이다. 지금 어떤 분이 그렇게 말하더라고. 어떤 유튜버가 비트코인 하락 시그널 떴습니다. 강력한 하락 시그널 떴기 때문에 지금 도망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을 했더라고요. 그 말 들었으면 지금 그냥 그 말 듣고 떨어지길 기다리면서 가만히 있었으면 지금 다 손가락 빨고 있지. 뭐 바닥에서는 올라가든 떨어지든 냅두는 거야 지금. 원래는 월봉을 봐서 누가 봐도 바닥이잖아, 바닥. 지금도 사가지고 떨어지면 더 사고, 그리고 돈 많으신 분 지금도 사가지고 떨어지면 더 사고 해가지고 묻어둬야지, 묻어줘. 근데 비트코인은 지금 이 비트코인 뭐야, 비티씨 마켓 보면은 여기가 바닥인 줄 알았는데 뭐 이렇게 계속 떨어지네. 뭐 올라가다가 또 계속 떨어지네. 이럴 수도 있어. 그래서 인생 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비트코인이 가고 있고 어차피 코스피처럼 저렇게 갈 건데 지금 이 비티씨 원화마켓은 지금이 여기가 그냥 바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여기서 골파면, 여기서 떨어지면은 거기는 골팍이고 떨어지지도 않을 것 같아. 올라가다가 parabolic golden 나고 골든블락하고 요러다가 나중에는 다 그냥 이전 고점은 당연히 가고 또 만원도 갈 수가 있는 게 비트코인이다. 그럼 만원 가면은 뭐 인생이 바뀌는 거지. 또 특히나 젊은이들, 또 특히나 돈 많으신 분들, 또 특히나 예? 먹고 살만한 분들, 이런 분들은 사가지고 냅둬야 돼요. 다 지금 주위에도 건물 저기 가게를 해가지고 지금 가게를 해가지고 결국에는 가게 하다가 돈 다 까먹고, 어? 빚져가지고 오히려 나는 착실하게 살래. 응? 비트코인 이렇게 투기성 안 해. 나는 착실하게 열심히 벌어가지고 사업을 해가지고 살 거야. 그러다가 망한 사람들이 훨씬 많아요. 비트코인에서 망한 사람보다 사업해서 망한 사람들이 더 많아요.
근데 비트코인도, 주식도 비트코인도 망할 수가 있지. 누가? 부실주 하시는 분, 투기성 하시는 분. 예전에는 투기성이었어. 근데 지금은 투기가 아니야. 비트코인, 그 코인이, 코인이 투기라고 해서 예전에 안 샀죠. 사라고 할 때 안 샀죠. 근데 맞, 갔지. 가니까 또 사, 여기서 사. 근데 예전에는 가던 말던 투기였어. 왜냐면은 다 이제 부실주였고, 어? 회사도 없는 유령 회사고 다. 그런데 그 회사들이 다 지금 청산이 됐잖아요. 이제 지금 그래서 지금은 투기, 어떻게 보면 투기가 아니라 투기긴 한데 투기가 아니라 투자입니다. 투자. 투자는 고점에서만 하면 돼. 지금 바닥이잖아, 바닥. 지금 비트코인을 열심히, 비트코인이 지금 고점에 가지고 또 뭐 사천만 원까지 떨어지더라도 비트코인을 지금부터 모아가서 차분히 기다리시면 돼요. 누가 밥 굶지 않으신 분들 막, 어? 물려가지고 또 아이고 했는데, 그러니까 돈 써야 되는데 그 돈 또 손절해가지고, 그러니까 떨어지면 더 사야 되는데 오히려 손절을 해가지고 다른 데 써. 이러실 분들. 그러시지 않는 분들은 지금, 지금도 사가지고 더 떨어지면 더 사고 이러고서 냅두면은 건물을 살 수도 있는 게 지금 시국입니다. 예전에 코인도, 비트코인도 여기서 그랬죠. 여기서 다 맞잖아요. 제 말이. 제 말이. 네. 예전에도 여기서, 여기서 사라, 여기서 사라, 쌍봉 쳤다 도망가라. 비트코인은 그래 내려올 적에 요 자리를 살짝, 그러니까 이 정도가 저점일 것이다 했는데 좀 더 떨어졌지. 조금 틀릴 수는, 좀 틀릴 수는 있지. 근데 결론적으로는 맞잖아 지금. 또 여기가 고점일 것이다. 조금 더 갔어. 조금 더 가다가 결론적으로 또 내, 제 말대로 될 거야 이제. 응? 그러다가 이제 갈 겁니다. 이렇게 또 제 말대로. 제 말대로 뭐 이렇게 가던 그냥 가던 이렇게 결국에는 갈 겁니다. 응. 자, 그러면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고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